가가지고 그때, 그때 여기다가 내 꾸버가 이 다리 찌레가
아니 근데 이게 아 말라서 쭈그러들었나?
말름 주고
아니 쭈그러들었습니다. 아 말라서 쭈그러들었나?
말름 주고
아니 쭈그러들었습니다. 근데 저게 아니 쭈그러들었습니다. 근데 저게 물렁물렁해졌을 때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 물렁 먹어야지.
너무 마르면 맛이 덜하잖아요.
아직은 말랑말랑 때 먹어야지. 나도 뭔데 안 볶으면 안 먹어. 지금 산 고기 안 먹다. 이제 물론 먹어야지.
어르신은 잡숴요? 아직도 안 여물었습니까?
아니면 이 아래 안 되었잖아요. 제대로 이게 지름이 안 돼요.
그게 왜서 그렇습니까?
이 지름 늦게 하고 먹어 지름이 안 됐죠.
여물지 않았다고요? 그래도 보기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아이, 괜찮지 않아. 저거는 아들 딸아가 한번 간다는 데가 이제 해놨거든요.
예.
어, 지금 이건 시간 들었잖아요.
물에 씻었습니까?
아, 시켜야지, 그거지. 나무도 너무 쉽게 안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내가 시간을 들었어. 그 아들 그냥 아주 어제 내가 있다가 건져가 시간 들었거든요. 딸내가 그, 그 공이 없고 시간이 뭐, 근데. 이거 되는 게 아닐까?
오, 땅콩 이건 굵다.
그럼 그랬잖아. 이, 저, 찌끄리고, 이건 아들, 아들 졸라 그래, 이 제가 이 말른 거라.
아, 아, 땅콩을 이렇게 씻으면은 요런 색이 나는구나.
어제 내가 시간을 했거든요.
음,
이 잡히네. 너무 시간에 그래가 뭐, 오도 뭐, 네벌 갔다 오면 뭐, 들어가구나, 이 얘기. 어제 시간 들었거든요. 안 덜 몰랐어.
깨끗하구만요.
그 물이 제가 저기, 뭐, 이거 더 씻거든.
굵다, 이거는.
그건 골랐잖아. 이게 종 골랐지. 이게 찌는 건 이제, 물에다가, 구에다가 물에다가 안 돼요.
따님, 따님 주려고 아주 좋은 것만 골라서 아주 해놓으셨네요.
그놈의 새끼들 웃으면 안 돼. 뭐, 어제 거니까 전에
굵다.
이건 좋잖아. 딱 골라가 있어야 돼요. 저녁은 물이 들어가면 안 돼요. 구이 때문에 물이 들어가면 못 말라.
아, 땅콩 안에 물이 들어가면요.
이게 그 구이 안 들어가면 골라가 이럴 수 있는 거라고.
음,
이것도 이거 그래 갖다 건조해야 되고 말라야지 안 돼. 이거 물로 가면 안 되거든요. 건조해.
야, 좋다, 땅콩 이거는.
오래
이게 전부 다 합니까?
가지지. 한 발 정도.
다 캐, 전부 다 캐셨어요?
없어. 머리 한 평도 안 셌잖아. 그때 한 평도 안 셌, 봤잖아. 지금 없어가지고 한 평, 한 평, 뭐지, 한 평도 안 셌네.
그날 저하고는 그 뭐 몇 개 그냥 캐서 불에 구워 먹느라고 몇 개.
저는 꼭 먹었잖아.
예.
이래가 말라가지고.
좋다, 이거는.
그게 돈은 몇만 주는지 모르겠지만, 아이, 그냥, 까마귀 우리 지랄이야.
까마귀가 어르신 왜서 우는지 모르시죠? 오늘, 오늘 손님, 오늘 손님 올라오니까 까마귀가 울잖아요. 참.
그럼 그래, 뭘까?
후라이 해 잡순다고요? 저 아궁지 불, 불 때, 불에 저, 저기서 후라이 하면 되죠, 그럼.
그 불어야지, 그게.
후라이 오늘, 그럼 저 닭이 쫓아와서 또 쫙 대면 어떡하지? <laughs> 왜 내 알을 갖고 후라이 해 먹나고 쫙 해 먹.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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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장면 찍으려면 그래 해주지.
까마귀가 울면은 손님이 온답니다.
뭐, 이게 아침에 오면 지랄이지, 한개 그거.
오늘 또 이쁜 또 손님이 오실라나. 까마귀가 우네.
오늘도 오야 온지, 뭘 기타나.